중앙로 480번 길에 우리 시니어파크 조성을 했잖아요.
네.
이 조성한 이후에 그 프로그램 뭐 한 거 있어요? 저도 그 장소에 좀 가서 보니까 무대도 만들어 놓고 그 어르신들도 쉼터로서의 또 역할도 할 수 있고 운동기구도 잘 만들어 놓고, 근데 실질적으로 거기를 이용하시는 어르신분들이 사실 많지 않더라. 총 521개 그 어르신회관이 있는데 여기 이제 개인 소유인 거죠. 이게 건축물이. 개인 6개 정도 건물은 나중에 문제의 소지가 되지 않을까요? 이게 임대료가 월 10만 원씩 해서 지금 누적되어 있는 금액이 한 1,000만 원이 넘어요. 토지 현황을 보면 국유지가 12군데거든요. 사실은 계속 임대료를 나가고 있죠. 배정받은 금액 중에서 임대료를 제외하고 또 써야 되는 부분이 발생을 하는 거잖아요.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을 좀 어떻게 갔다 오셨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과장님께서 신경을 좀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